사백육십팔 번입니다. 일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세 개일 때 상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차 부등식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이분의 이분의 x 빼기 삼분의 x 빼기 a는 이보다 작다고 했죠. 자, 그럼 간단히 하기 위해서는 분모를 없애줘야 되는데 이와 삼의 공배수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와 삼의 공배수인 육을 먼저 곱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육 곱하기 이분의 x 빼기 육 곱하기 삼분의 x 빼기 a는 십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자, 계산을 해주면 여기는 삼 엑스가 될 것이고 여기는 이렇게 약분되면 이가 남아서 빼기 이 곱하기 x 빼기 a는 십이보다 작다가 되네요. 한 번 더 계산해주면 삼 엑스 빼기 이 엑스 더하기 이 에이는 십이보다 작다가 되네요. 자, 상수는 상수끼리 모아줘야 되니까 이 에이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x는 십이 빼기 이 에이보다 작다가 되겠습니다. 자, 이걸 그림으로 그려보면 경계가 십이 빼기 이 에이고 이거보다 포함하지 않고 작은 쪽에 x가 있다는 것이 됩니다. 자, 근데 문제 조건에서 이 범위를 만족하는 자연수 x가 세 개라고 했죠. 여기를 만족하는 자연수가 세 개. 그럼 상식적으로 이 자연수 세 개는 일, 이, 삼이 돼야 하는 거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범위 아래에 삼이 있을 거고 이 범위 밖에 사가 있어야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십이 빼기 이 에이는 삼과 사 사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삼과 사 중 어떤 것을 포함하고 어떤 것을 포함하지 않는지 보기 위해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십이 빼기 이 에이가 삼이라고 하면 십이 빼기 이 에이는 삼을 포함하면 안 되죠. 그럼 여기를 만족하는 자연수는 두 개가 되네요. 그럼 조건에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삼이 될 수 없고 십이 빼기 이 에이가 사라고 가정을 하면 이 사보다 아래에 있는 자연수는 세 개가 되죠. 포함하지 않으니까. 자, 그럼 이건 조건이 맞죠. 그럼 사에는 는을 붙여줘야겠죠. 자, 그럼 다시 써볼게, 써보겠습니다. 십이 빼기 이 에이의 범위가 삼보다 크고 사와 같거나 작으면 이제 a의 범위를 구해봐야겠죠. 일단 전체적으로 다 더해져 있는 십이를 일단 빼주겠습니다. 그럼 삼 빼기 십이면 마이너스 구, 여기는 십이 빼기 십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만 남고 여기는 마이너스 오가 남겠네요. 자, 그 다음에 a의 계수인 아, 여기 계산이 잘못됐죠? 사에서 십이를 빼면 마이너스 팔이 되죠. 자, 그리고 A의 계수인 마이너스 이를 없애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로 나눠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이분의 구가 되고 부등호 방향 바뀌고 여기는 그대로 A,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사. 그러면 A의 범위는 이렇게 되네요. 자, 문제에서 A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사보다 크고 이분의 구보다 작죠. 그리고 사와 같을 수도 있다가 정답이겠습니다. A의 범위는 사와 같을 수 있고 또는 이분의 구보다 작다. 자, 이렇게 범위가 나오겠습니다.